오늘은 6월 6일 현충일입니다. 다 같이 찬송가 356장 찬양드림으로 화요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소리 높여 찬송 드리니 그 거룩하고 크신 영광 널리 퍼지네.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니 나를 인도하소서. 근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케하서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살아계셔서 이 세상과 역사만 아니라 우리의 삶까지도 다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셔서 오늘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축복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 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희생을 마다하지 않았던 순국선열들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그 발자취를 오늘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길을 본받을 뿐 아니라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깨어있고 이렇게 기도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세워주옵시고 나아가 영적으로도 저희들 싸움에서 온전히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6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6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아멘. 구원을 받고 또 영적 축복을 누리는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계속해서 죄와 싸우며 살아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죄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고 자유할 뿐 아니라 죄와 싸워서 승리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죄로부터 자유하고 또 승리하는 데 있어서 키와 같은 중요한 세 단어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알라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3절 마지막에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6절에 시작하면서 우리가 알거니와, 그리고 9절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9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 만일 먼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다라는 이 말씀은 먼저 죄가 우리 안에서 죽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죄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우리는 죄의 엄청난 세력에 아직도 넘어지고 굴복하고 또 유혹받고 있습니다. 죄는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어야 한다는 그런 뜻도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죄에 대해 죽어버리고 노력하지만 사실 잘 죽질 못합니다.
죄에 대해 죽기 위해 금욕적인 것을 추구하기도 하는데 오히려 우리 자신을 더욱더 곤욕스럽게 만들기도 하고 더욱더 죄악 가운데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죄에 대해 죽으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죄에 대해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3절 말씀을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에 우리도 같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연합의 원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영적으로 연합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장사 지낸 바 되심과 나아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에 이미 같이 동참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하여 예수님이 죽으셨고 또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기 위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라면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에 우리도 죽은 것이요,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영적으로 부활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경험될 수는 없지만 영적으로 분명한 사실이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상징적으로 하는 행위가 바로 세례입니다. 본래 세례는 물속에 깊이 집어넣었다가 다시 끄집어냅니다. 다시 말하면 물속에 집어넣어 죄에 대해 죽었음을, 그리고 다시 물속에서 끄집어내므로 우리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음을 상징하는 행위가 바로 세례인데, 이런 세례를 우리는 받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죄에 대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에 대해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우리가 동참함으로 이제 우리는 죄에 대해 죽은 사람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새로운 신분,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알고 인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자유할 뿐 아니라 죄와 싸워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알아야 할 뿐만 아니라 여길 수 있어야 한다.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절로 가보십시오. 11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여기서 여긴다라는 이 말은 본래 회계사들이 전문적으로 사용하던 말입니다. 여기라는 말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여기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에 기초해서 하는 말입니다. 또한 여긴다라는 말은 되새긴다라는 말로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우리 자신에게 되새겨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 자신에게 계속해서 새길 뿐 아니라 반복해서 되새겨서 그것이 우리 속에 자리 잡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단번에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도 죄에 대해 죽은 자로 여길 뿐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 산 자로 여겨야 합니다. 실제로 죽지 않았는데 그렇게 여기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죄에 대해 죽었다는 사실을 사실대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지으려고 하거나 죄의 유혹에 직면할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이미 죽었는데 라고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죽은 자리에 놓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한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 자, 새 생명을 얻은 자, 이제 새로운 신분을 가진 새 사람답게 우리는 계속해서 이 사실을 여길 뿐 아니라 주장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지배를 받던 생활을 계속하거나 또 반복하거나 심지어 되돌아가 죄 가운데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 의롭다고 하셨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자 새 사람이 되었음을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계속해서 인정하고 되새길 뿐 아니라 이를 주장하면서 죄와 싸워 근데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죄에 대해서 자유할 뿐 아니라 싸워 궁극적으로 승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여길 뿐 아니라 계속해서 되새겨야 합니다. 나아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알라와 여기라라는 이 말은 우리의 지적 인식과 연관이 있습니다. 반면 드리라라는 이 말은 우리의 의지적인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었을 때에 우리도 죽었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살려주셨다면 이 사실을 계속해서 잊지 말고 되새겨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죄와 싸워 이기는 궁극적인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죄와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죄를 이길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자꾸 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패배의식에 접근합니다. 이제 죄의 도구로서 우리 몸을 지배하던 죄의 힘, 죄의 영향력은 무기력해져 있습니다. 아주 없어지지는 않았지만 죄의 강력한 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다 무너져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사람으로 삼아 주셨기에 우리에게는 죄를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지배를 거부해야 합니다. 그러나 죄의 지배를 거부하는 것만으로는 죄에서 궁극적으로 승리하기가 충분하지 않기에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지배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배를 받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바치고 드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릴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의 우리의 삶의 새로운 주인이 되심을 분명하게 믿고 고백할 뿐 아니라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죄는 우리의 주인이 아니다. 죄여, 사망이여, 사탄이여, 더 이상 너는 우리를 다스리지 못한다. 우리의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고 계신다. 이렇게 우리는 믿고 계속해서 고백할 뿐 아니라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존재를 주님 앞에 드리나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 아침에 하나님께 우리를 다시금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을 12절과 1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새 생명만 아니라 새 신분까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죄와 싸워 궁극적으로 승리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드려야 합니다. 주님의 다스림 아래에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빛나고 거룩한 삶의 승리를 체험하며 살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님 안에 거할 뿐 아니라 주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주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면서 살아감으로 이 죄에 대해서 자유할 뿐 아니라 온전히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인식할 뿐 아니라 이제 이 사실을 우리가 주장하고 되새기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더 나아가 죄와 싸워 승리하기 위해 오늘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온전히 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죄와 싸워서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순국선열들만 아니라 믿음의 선조들의 발자취를 본받아서 더욱더 이 나라를 사랑하고 깨어 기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와 한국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또 연약한 성도들 위해서까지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속에서 아버지 살아가게 하셨지만 하나님 아버지 죄에 대해서 저희들 넘어지고 쓰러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죄 앞에서 아버지 패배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유혹에 넘어지기도 하고 아버지 죄악 가운데 살아가기도 하고 이전으로 돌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더 죄악 가운데 살아가기까지 하는 아버지 저희들입니다. 그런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패배의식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아버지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죽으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그때에 우리 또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이제 다시금 주님께서 살아나실 때에 아버지 다시 우리 또한 살아나 아버지 새 생명 새로운 신분까지 가지지 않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란 사실을 아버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분명하게 알고 인식할 뿐 아니라 이 사실을 하나님 아버지 되새기면서 아버지 살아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잊지 않게 하시고 이 사실을 주장하며 아버지 죄악 가운데서 이겨나가는 저희들 되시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아버지 새 생명 아버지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힘으로는 이 죄악을 이길 수 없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아버지 우리 자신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 거할 뿐만 아니라 주님의 전적인 지배를 받음으로 이제 죄악을 물리치고 아버지 죄악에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죄의 유혹 앞에 아버지 온전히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아버지 자녀들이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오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아버지 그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아버지 궁극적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넘어질 때도 있을 것이고 쓰러질 때도 있을 것이고 아버지 더 죄악 가운데 살아갈 때도 있을 것이지만 다시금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온전히 승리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희생하기까지 했던 순국선열들을 그리고 믿음의 선배들을 아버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들의 발자취를 아버지 쫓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깨어 기도하는 아버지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만 아니라 한국교회가 아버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버지 헌신하기까지 했던 아버지 믿음의 소년들처럼 더욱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더욱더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정치적으로 극한 대립 가운데 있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온갖 마약과 아버지 술잔과 방탕과 아버지 나아가 온갖 것에 취하기까지 하는 그런 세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남북관계는 쪼개져서 아버지 극단으로 치닫는 정도를 넘어서 핵과 미사일로 위협하기까지 하는 그런 아버지 상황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라 이민족을 오늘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교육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방면에서 온전히 새로운 나라 되게 하시고 이 땅에 진정한 영적 부흥이 일어날 뿐만 아니라 평화롭게 통일되어져서 이 민족이 새롭게 준비할 뿐 아니라 아버지 복음의 사명을 땅끝까지 감당하는 이 나라 이민족 되어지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 온갖 삶의 시련을 겪는 성도들까지 아버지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구원받은 저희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기까지 하는 저희들이 아닙니까? 하지만 죄의 유혹 앞에서 넘어질 때도 적지 않고 또 그 유혹 앞에 쓰러지고 또 이전으로 돌아갈 때도 적지 않은 저희들입니다. 이제 죄악을 물리치고 온전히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는 이 사실을 결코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인식할 뿐 아니라 이 사실을 계속해서 되새기고 주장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죄의 지배를 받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것이 우리 주님께 있사오니 오늘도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의 무기로서가 아니라 의의 무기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오니 우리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다스림 속에서 이제 죄악을 물리치고 죄와 싸워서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온갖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들을 주께서 지켜주옵시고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또 여기고 되새길 뿐 아니라 이제 우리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림으로 온전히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온전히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